형아, 왜 그렇게 화가 나 있어?
아니, 우리 반에 한수지라는 애가 있거든? 근데 걔가 유튜브 구독자가 갑자기 떡상했어.
그래서?
아니, 근데 걔가 나한테 하루 종일 자랑을 하는 거야. 아, 걔가 너무 얄미워 죽겠어. 아! 나도 유튜브를 시작해야겠어.
뭐? 형아가?
응!
형아, 어차피 해도 실패해. 그건 그 한수지라는 누나가 잘해서 떡상한 거겠지.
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거든.
형아, 저번에도 시험 80점 넘긴다고 하더니 40점 맞았잖아.
아니, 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거든.
그럼 해보든가.
아! 오케이. 그럼 나도 유튜브로 떡상해서 제 코를 납작하게 눌러줘야겠어. 콘텐츠로 할 만한 게 뭐 없을까? 아! 먹방! 먹방이 있었지? 빨리 음식 가져와야겠다. 녹화. 아, 안녕. 민준이에요. 오늘은 짜자잔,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형아, 뭐해?
야, 나 유튜브 찍잖아. 빨리 나가.
아, 알겠어.
아, 방구 냄새! 아, 야, 조민우 뭐하냐고! 왜, 아, 똥방구! 야, 문 열라고! 진짜 조민우 때문에 다 망했어. 그래도 업로드는 해야겠지? 업로드 완료! 그 다음엔 뭐 찍지? 아! 몰카가 있었지? 근데 무슨 몰카를 해야 될까? 아! 그 몰카가 있었지? 그건 바로 소시지 핫소스 몰카. 소시지에 핫소스를 바른 뒤 케찹인 척하고 다른 사람한테 먹이는 몰카지. 조민호한테 바로 해봐야겠다. 짜라란! 핫소스를 바른 소시지 완성! 조민호한테 바로 해봐야지. 녹화. 지금부터 이 핫소스를 바른 소시지를 동생한테 먹이는 핫소스 소시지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민우 소시지 먹어.
어? 진짜네? 고마워.
아, 매워! 몰카 대성공! 업로드 완료! 이제 반응을 기다려볼까?
아, 잘 잤다. 이제 반응을 한번 봐볼까? 조회수 0, 구독자 0? 안 되겠어. 최후의 방법! 라이브를 해야겠어.